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M 돈 버는 법 근황. 메이플 하면서 이렇게 메이플 M도 좀 꾸준히 하고 있는데 메이플 M으로 돈을 어떻게 벌고 있는지 그런 거 좀 오늘 하루 일과 같은 거 알려드리면서 좀 알려드릴게요. 일단 보통 출근해 있는 동안은 게임을 할 수가 없으니까 틈틈이 짬을 내가지고 이렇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들 있잖아요. 이렇게 해놓고 게임을 꺼두긴 하는데 이렇게 알아서 돌아가는 거, 이렇게 공간의 경계라든가 이거 매일 1시간씩 돌 수 있죠. 평소에 원래 핸드폰으로는 배열을 해놓는데 이 미니 던전 있죠. 이 미니 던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11 적혀져 있는 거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렇게 한 다음에 15분씩 돌리면 이게 45분이 돌아가거든요. 그래갖고 이걸로 45분 잠수 태운 다음에 경험치 얻을 생각으로 이렇게 미니게임도 45분 돌리는 편이고요. 15분씩 3번. 그럼 이것도 경험치가 꽤 돼요. 그래서 또 점심시간에 보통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시간이잖아요. 그 점심시간에 쉬면서 좀 할 거 하면서 이렇게 그때 그 시간에 맞춰가지고 이 원정대를 하루에 2번 아니면 3번씩 돌 수 있는데 카오스 작품 두세 번 돌고, 또 카오스 혼테일 두세 번 돌고, 또 카오스 핑크빈 두세 번 돌고, 시그너스는 노멀이 잘 잡히다 보니까 노멀로 해가지고 두세 번 돌려요. 그렇게 원정대를 이거 매일 꾸준히 돌리고, 원정대를 다 돌렸으면은 이 루타비스를 가요. 루타비스 가면 한 다음에 하드 반반이랑 하드 피에르랑 하드 블러디퀸이랑 하드 벨룸 이렇게 4마리를 잡아요. 그 원정대랑 이거 하드까지 다 해가지고 합쳐서 한 20분 정도면 다 잡거든요. 그래서 바쁘지 않게 그냥 할 거 하면서 예를 들면 공부를 하면 공부하면서 같이 잠깐 잠깐 딸깍딸깍 눌러주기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같이 그때 병행해서 해두는 편이고, 저녁 시간에 이렇게 헬스 뛸 때 있잖아요. 러닝머신 같은 거 뛸 때, 그런 거 뛸 때 뛰면서 좀 시간이 한 2, 3분씩 걸리는 거 같은 거, 그런 거 예를 들면은 뭐를 하는지 무릉도장이라든가 한 2, 3분 정도 걸리죠. 그래서 한 52층만 넘어가면 바로 나가버리고, 디멘션 인베이드라든가 이렇게 이거 에세테라 이것만 해가지고 다른 건 잘 안하고 이거 하나만 그냥 해가지고 한 이것도 몇 분 걸리니까 이것만 하고 해가지고 이 과제 있는 거 일일 임무 같은 거 이런 거 나오는 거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4가지, 그러니까 저 정도 레벨이 되면 이거 4가지만 뜨는데 이거 다 한다는 생각으로 경험치 올리고 돈도 벌고 하면서 하는 편이고, 보통 자동 사냥 같은 경우에는 밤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요. 그래갖고 밤에 좀 다른 시간대에는 돌리면은 제가 약해서 그런지 많이 죽더라고요. 그리고 밤에 좀 사람들 많이 몰릴 때 이렇게 5에서 6 같은 거 찾아가지고 막 들어가요. 그래갖고 이런 데 들어가면 좀 확률적으로 덜 죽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밤새 저 자는 동안에 이렇게 자동 사냥 다 돌아갈 수 있게 그런 식으로 보통 하루 일과를 진행을 하는 것 같고요. 보통 하루 수입 그렇게 해갖고 수입원이라는 게 보통 이런 반마력성 나온 거, 공간의 경계도라서 반마력성 나온 걸 팔고, 이렇게 솔 에르다 조각이라든가 이런 게 자동 사냥 돌려서 나온 거, 그리고 코어 gemstone 같은 거 팔아서 이렇게 하는 돈을 많이 버는 편이고, 매주 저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매월 말에 이렇게 루타비스 같은 거, 루타비스나 골드리프 이렇게 보스 잡아갖고 모았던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모아가지고 골드리프는 사실 일단 아직 잘 안 쓰고 그냥 모으기만 하고 있긴 한데, 아니면 그 루타비스 돌아서 모았던 거, 그런 이런 거 루타비스 코인 갖다가 무스펠 아이템, 이렇게 무스펠 로그, 그러니까 도적권은 뭐 아무거나 사도 되는데 이렇게 도적 저도 모아서 살라고 뭐 모자라든가 장갑이라든가 신발이라든가 한벌옷 이런 거 하나씩 몰아가지고 살라고 일단 모아놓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경매장에 팔면은 최소 몇 천만 원, 뭐 비싸면 한 1억 넘어갈 때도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돈 모은 걸로 경매장에서 돈을 버는 편이고, 아니면 보스 조각 같은 거 많이 모아놨던 거 이렇게 매일매일 꾸준히 돌면은 보스 조각 모아놨던 거를 전 매월 말에 한 번씩 이렇게 싹 이렇게 이거를 조합을 해보거든요. 분해도 하고. 그래갖고 만약에 뭐 위대한 소울 같은 거 뜨면 하나에 수십억씩 받고 팔 수 있으니까 뭐 그런 걸로도 돈을 버는 편이고, 한 그런 식으로 모아갖고 한 100억 메소 정도 이상 벌면은 그때 정도 이렇게 현금화 시키고 뭐 쌀먹을 하는 것 같아요. 뭐 그런 그 기간이 옛날에 비해서는 좀 굉장히 빨라진 것 같긴 한데, 여러분들도 일단 꾸준히 키워보면서 일단 메이플M도 꾸준히 돌리시면은 뭐 돈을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벌기도 하니까 메이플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